너희를 미워하거든. 우리 묵상의 주제가 있는 성구 요한일서 3장 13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실 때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동물의 세계에서 강한 것이 약한 것을 잡아먹는 그런 현실 속에 하나님의 제자들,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에 나가는 것이 양이 이리 가운데 가는 것 같다. 그러면 우리가 육신의 힘으로 싸우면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양이 이리 가운데 들어가는데 두 가지 영적인 자세를 말씀하셨습니다. 뱀의 지혜와 비둘기의 순결. 지혜와 순결을 갖추면 얼마든지 생존할 수 있다고 하는, 분명히 오늘 너희들이 세상에 나가거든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성경의 구조가 그렇습니다. 가인과 아벨, 형제 사이에 가인이 아벨을, 또 이삭과 이스마엘 사이에서 하나님은 이삭을 들어 쓰십니다. 야곱과 에서, 이렇게 대칭되는 구조로 계속 이어져 갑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세상이 하나님의 사람을 미워하는가? 왜 그럴까요? 요한복음 15장 18절 19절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세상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워할 수밖에 없는 까닭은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것. 철학자 데카르트는 인간의 정의를 세상에 던져진 존재, 이렇게 정의합니다. 조물주에 의해서 우리가 이 땅에 던져졌습니다. 던져진 존재로서 세상과 타협할 수 있고 세상을 거슬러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사람을 미워할 수밖에 없는가? 요한복음 7장 7절에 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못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예수님을 미워한다는 겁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민족이 메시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메시아를 거부합니다. 그건 왜냐? 이는 내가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 증거함이다. 세상이 악하다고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그들의 기다리는 기다림의 자세가 잘못됐다고 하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그리스도인의 증거가 무엇인가? 주일에 예배하기 위해 교회 간다, 봉사한다, 섬긴다, 헌금을 바친다, 직분을 맡는다. 그것은 바람직한 증거가 아닙니다. 정말 예수 믿는 증거가 무엇이겠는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내가 예수 믿는 증거, 새벽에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합니다. 그건 바람직한 증거가 오늘 아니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왜냐하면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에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세상은 누가 쥐고 있느냐? 공중 권세 잡은 자. 누굽니까? 원수 사탄 마귀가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진리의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말씀의 사람이 그 가운데 들어가면 충돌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싫어할 수밖에 없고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자의 지구촌에서 발생하는 사례들을 보면 영국의 경우 목회자가, 전도자가 거리에서 예수 믿으시오 전도하면 그건 벌금형을 받습니다. 동성애가 죄입니다. 그러면 타인을 학대하는 고통을 유발했다 그래서 벌금형을 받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어떻습니까? 이런 일이 점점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 21대 국회에서 교회 폐지법이 발의됐습니다. 국회의원 300명 가운데 79명이 이 법을 발의했습니다. 민주당 국회의원 78명, 무소속 1명. 이거 발의했기 때문에 통과되는 게 명확관합니다. 왜? 절대 다수가 여당이기 때문에 야당의 힘으로는 막아내질 못합니다. 그러면 이게 어떤 현상이냐? 앞으로 동성애는 잘못이다 그러면 법으로 제재를 받는다고 하는 겁니다. 교회에서 예배하는 것도 할 수 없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얼마나 미워합니까? 그런 때가 점점 점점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교회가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느냐. 세상과 타협하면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마치 중국의 삼자교회처럼 중국 공산당 정부가 시키는 것만 하면 됩니다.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정말 교회다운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왜? 진리를 외쳐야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러한 난국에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지켜가야 하겠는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칼을 들고 나가 싸울까요? 돌을 들고 던질까요? 화염병을 던질까요? 그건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 가지 방법을 기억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기도하라. 시편 109편 4절 말씀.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다.
우리는 기도로 싸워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선으로 공격하려는 겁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악을 선으로 이겨야 되는데 어떻게? 로마서 12장 21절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그러니까 선을 계속 무장해야만 합니다. 어떤 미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무너지지 않을 선을 쌓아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 악을 버리라 그랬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입니다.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악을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돌을 던진다고 똑같이 돌을 던지고 화염병을 던진다고 똑같이 화염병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돌이 날아오는 그 험한 골짜기에서 스데반처럼 기도하고 스데반처럼 선으로 공격하고 악의 방법을 취하지 않을 때 스데반은 빛나는 면류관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이 어려운 현실이 점점점 우리를 심각하게 압박하는 이 시대에 그러면 무엇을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베드로전서 4장 16절 말씀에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은 즉 부끄러워 말고, 예수 믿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다? 부끄러워 마라. 왜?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시대에 바람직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냐? 잘못을 잘못이라고 외침으로 고난받는 고난의 증거가 분명해질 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고 하는 것 분명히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심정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교훈하시기를 너희들은 두 가지 뱀의 지혜와 비둘기의 순결함을 유지해라. 그러면 얼마든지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 순결함으로 이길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아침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위해서 무장해야 합니다. 어떻게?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고 진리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자세를 우리는 갖춰야만 됩니다. 그러면 이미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삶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결단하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